봅시다. A, B, C라고 할게요. 네. 그래서 각 BAC는 180도 빼기 X. 그쵸? 각 BCA는 180도 빼기 X 더하기 40도. 그러면 140도 빼기 X. 삼각형 ABC에서 내각의 합은 60도 더하기 180도 빼기 X 더하기 140도 빼기 X가 180도가 되겠죠. 요거 요거 지우고, 그래서 200도 빼기 2x가 0이니까 x가 100도. 그쵸? 네. 그 다음에 여기를 A라고 해볼게요. 여기도 A, 막꼭지각이니까, 그죠? 그래서 여기를 A, B, C, D, E라고 해보면, 네. 삼각형 ABC에서 내각은 내각의 합인 A 더하기 25도 더하기 50도가 180도. 그쵸? 삼각형 BDE에서 내각의 합인 A 더하기 X 더하기 40도가 180도니까 여기 두 개가 같겠죠, 그죠? 그래서 X 더하기 40도와 25 더하기 50도가 같게 되죠. 그래서 X 더하기 40도가 75도니까 X는 35도. 그쵸? 뭐 이거 말고 어차피 똑같은 건데 선생님 지금 원리로 푸는 거고, 원래 이제 우리가 공부하기로는 뭐 이런 게 있죠. 이게 A고 이게 B고 이게 C고 여기가 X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한 게 C 더하기 X 한 거라 얘랑 얘랑 같다. 그쵸? 이런 거죠. 그죠? 그럼 뭐 이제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여기가 180도 빼기 X니까 얘네들 더한 게 얘랑 같다. 그래서 뭐 180도 빼기 X 더하기 60도 한 게 X 더하기 40도다. 뭐 이렇게. 그쵸? 이렇게 풀기도 해요. 근데 어차피 똑같은 거예요, 원리가. 이것도 마찬가지로 25 더하기 50도가 여기 75도가 되니까 X 더하기 40도도 75도다. 뭐. 그래서 뭐 35도다 이렇게 하는데 어차피 우리가 푸는 게 원리입니다. 아시겠죠? 요거는 이제 결과만 갖다 쓴 거니까 원리로 푸는 게 더 좋다.